엔딩 보면 6시쯤 된다고요? 그 전에 끝나지 않을까요? 아닌가? 1시간 된다더니 낚으셨. 저도 잘 몰라요. 에얼리언 아이솔레이션 처음 들어봐서. 자, 일단은
Come here.
에일리언한테 저항 못해서 안 했다. 공포게임인데. <laughs> 그렇군요. 크로스님 계셨네. 좀 하다가 너무 방대해서 안 했어요? 그렇군요. 아, 근데 너무 좋다. 이렇게 빨리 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 이런 숨은 게 있었네. 왜 안 알려주지? 좀 알려주면 덧나나? 아, 깜짝이야. 이제 뭘 보든 다 좀비 같아가지고. 야, 여기 오랜만에 온다. 그리웠다, 얘들아. 반갑다.
Oh, man. This means we can survive for the next couple of days at least.
오오오! 렙업, 렙업, 렙업! EA?
Thank
줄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so much.
아닌가?
니아님 니아님 물결표 우리 게임 플레이 시간으로는 섣불리 예상하지 말기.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레벨업 안 했네? 잠깐만요. 여기 온 김에 퀘스트들 완료하고 올게요. 섣불리. <laughs> 알겠습니다.
Afra has gas on the brain, but I guess you need it for his line of work.
섣불리 예상하지 않겠습니다. 바마미서트님, 1,000원 감사합니다.
Takes all kinds to make a world.
Hi, 토키사키, welcome.
Even his kind, which is one of the worst kinds, if you ask me.
Welcome. Thank you for coming. 맵 넓으면 니아님 한 달 가지고는 안 되겠네요.
He said I should give you this.
<laughs> 될 수도 있죠, 왜요? 자, 레벨업 했어요. 설계도. 야! 서바이벌 rank up, rank up. 좋다. 좋다, 좋다. 흥정꾼? 전문가? 흥정꾼. 오케이. 별 필요는 없지만. 스파이크 여기 있네? 오. 줄은 없네, 내가 원하는. 아쉽다. 이렇게 하고 상점 들렀다가 나갈게요. 오랜만이네. 여기에서 미친 저게 있어요. Easter egg가 있는데 그건 차마 못하겠습니다. 너무 <laughs> 시간이 걸려서. 어이없는 Easter egg가 하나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일단은 줄 어딨냐? 아, 줄 없냐? 에이, 줄을 원했는데 아쉽다. 판매할 건 없던가? 다 팔고 왔죠? 오케이. 1시간 만에? 낄낄. 25분 만에 골프공도 끝낼 수 있다고 장담하신 분인데. <laughs> 잠깐만요. 그리고 목표는 여기네요. 타워 꼭대기에서 라이스와 대면한다. 근데 제가 퀘스트 몇 개를 완료시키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이거 말고 그거 아이들을 위한 크레용. 이건 어디지? 위치가? 여기네요. 바로 옆이었네. 오케이.
When you're outside, never let them
오케이. 네. 니아님 낄낄낄 웃음도 시그니처 나옵시다. 알겠어요. 비웃으려고 그러죠, 나. 내가 뭐 할 때마다 낄낄낄 이러고 비웃으려고 그러죠?
맵 넓다고 해서 4배 늘려드렸습니다. 낄낄낄 깔깔깔. 그러네요, 너요. 알겠습니다. 시그니처 늘려봐야겠네요. 늘릴 수 있으면 좋은데 5개밖에 지금 안 돼서 역시 결제를 해야 되나? <laughs> 잠깐만, 더 올라가야 돼? 오케이.
How are we ever going to get...
어? 여기도 완료할 게 있는데? 뭐지?
You're a lifesaver.
Yeah, Ryan's not gonna think so when I get done with him.
아, 붕대와 약.
I've got a better idea.
오케이.
Bring him this instead. It's Dialabon, a sleeping aid.
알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Let him cook up a batch with that in it. It'll send Rais's goons off to dreamland.
그러게요.
I don't think Rais will like that.
Probably not, but they could use the sleep.
And there's no more phenyl nitrate, so I guess he's out of business either way. And I like your thinking, Amon.
<laughs> 어디? 제가 5시? 5시는 좀 무리인가? 5시 반까지 엔딩을 보나 한번 봅시다. 이제까지 본 적 없는, 처음 보는 시원시원한 니아님을 보여주겠어. 왜냐면 내 생각엔 엔딩 상대는 인간이거든. <laughs> 좀비가 아니거든. 오, 오케이.
You found some crayons! Oh, fantastic. You're the best.
과연.
The kids are gonna lose their minds.
<laughs> 의심하는 거예요?
But in a good way. Here, take this.
기다려봐요. 보여드리지.
You'll make better use of it than I will.
에이, 찔끔찔끔 있네요. 이거 다 해봤자. 뭐야? 얼마? 잠깐만. 보상, 보상, 보상. 아, 뭐야. 옛날 퀘스트라서, 오래된 퀘스트라 보상이 많지가 않아요. 찔끔찔끔이에요. 그냥 아이들에게 재미를 전달했을 뿐입니다. 아이, 좋은 일 했어, 그래. 스포를 하지 않겠어? 흐흐흐. 걱정되네요, 갑자기. <laughs> 자신 있어 하시네. 패키지를 라이언에게 가져간다. 이거는 안 하고 넘어가도 되겠죠, 이제부턴? 일단 내려갈게요. 오케이. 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먹다 남은 머랭을 2개 정도 남겨왔어요. 오, 단 게 있었네. 단짠단짠 해야지. 이 과자가 짜요. 짠맛이라. 아, 역시 예상대로 아직까지 하고 계시군요. 그러게요. 아니, 저는 끄고 내일 엔딩 보려고 그랬는데 오늘 엔딩 보자고 그러셔서 <laughs> 저도 모르게 넘어갔습니다. 기겁해요? 좀비 나와요? 아, 싫은데. 싫은데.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그거예요. 그 뭐지? 홍차 맛 머랭. <laughs> 내 빡겜 눈빛. 어디 갔지? 아! 어! 이 시간에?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아, 죄송합니다. 마린웨이브님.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비행기 타고, 아, 우리 마린웨이브님. 잠깐 여행 갔다가 오늘 출석하러 들어와 주신 우리 마린웨이브님. 아이고, 제가 죄인이죠. <laughs> 큰 죄인이죠, 사실. 아, 민망해라. 아이고, 민망해라. <laughs> 저거 잡을 때 눈빛 보세요. 다 죽일 것 같은 눈빛임. 아이고, 민망해라. 자, 갑시다. <laughs> 마리네이브님, 죄송합니다. 여기 계시진 않지만. 죄송해요. <laughs> 아, 여기 오니까 갑자기 난이도가 낮아졌다. 좀비가 없잖아요. 건물 위에는. <laughs> 니앙님, 파켓눈빛님, 1,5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후다닥 갈게요, 다시. 아, 민망해라. 아이, 민망해. 아이, 내가 이거 차마 당당하게 말을 못하겠어요. 그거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막 이런 소리 못하겠어. <laughs> 사람이 그러면 안 되거든. 팀킬하면 안 되거든. 민망해서 그런 말은 못하겠어. 어떻게 올라가더라? 귀찮구만. 이렇게 갈 수 있나? 아! 네, 눈에서 레이저 나올 것 같다고요? 공부도 하고 다이어트 스터디도 하고. 지금 현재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 뭐지?
Spike, it's Crane. There's a building here covered in quarantine tape. You know what it is?
I sure do. You're looking at the original quarantine ground zero. The first infected were moved there from the hospitals when the outbreak started.
우와, 진짜? 잠깐만. 퀘스트가 갑자기 진행됐네요.
Things fell apart pretty quick, and the building was abandoned.
고정된 스케줄을 고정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It's chock full of biters, but it's also chock full of supplies.
그리고 잘 곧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Even Rais's people haven't been able to crack it.
다이어트 스터디야 시간을 적어놔는 건 아니고 운동 꾸준히 하려고 들은 거라서. 뭐야, 격리구역? 아니, 안 들어갈래. 난 그런 데는 안 가. 아, 무서워. 내가 가겠어? 설마 저런 데를? 좀비가 있는데? 잠깐. 다 왔어요. 다 왔어. 엔딩. 엔딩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리고 똑 떨어져. 엔딩에 가까워지고 있죠? 똑. 오케이.
야, 이거 돌아가는 거 재밌다, 그죠? 잘 돌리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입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예요. 언제까지 다 같이 계산을 해봐서 누가 제일 많이 빠졌나 그런 걸 겨루는 겁니다. 근데 저는 요새 <laughs> 웃기는 소리긴 한데, 어? 오케이. 가자. 갑니다, 엔딩. 제가 요새 불규칙한 생활에서 살이 너무 빠져버려서 일부러 먹고 있는 수준이에요, 지금.
Rais made a deal with the GRE. Now he's about to escape from Harran with the rest of Zere's research.
좀 찌려고.
I can't let that happen, and Rais knows it.
달콤한 것도 하나 먹자. 라이스의 본부 GRE와 거래해서 제레 박사의 나머지 연구를 들고 하란시를 탈출하려고 해. 절대로 그렇게 놔둘 수는 없어. 고! 홍차머랭 너무 맛있다. 네, 스파이더맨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나 정신 없는데? 나 안티젠 필요한데? 아니, 이럴 수가? 나 좀비인데? 여러분, 나 좀비가 됐어요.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좀비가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좀비가 되는 시나리오인가? 이럴 수가. 아, 정신 차렸네. 다행이다. 이대로 좀비가 되는 줄 알았다. 네.
Oh shit, what the hell?
어?
I knew you could not resist Crane.
Oh, would you just shut up? You're the last thing I want to hear.
What? Hear me? What a brilliant idea.
네. 안티젠 맞았으니까 좀비가 될 리가 없다. 그래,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는데 이게 뭐죠? 이야, 이 자식 진짜 쓰레기다. 지금 진짜 쓰레기다. 이건 욕해도 되겠다. 지는 이제 나간다고 부하들 다 이렇게 좀비 만든 거예요? 개자식이네 진짜. 욕 나오네요 갑자기. <laughs> 너무 감정이입했다. 죽어라. 아이씨, 그만해! 아!
아, 정신없어! 야, 기다려주네, 장전할 때까지. 고맙다. 아씨. 언제까지 올 셈이야? 아씨! 맞아요. 건강하지 못하면 운동도 못하니까. 아, 근데 진짜 바른 생활 하려면 패턴 좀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잠깐만요. 이거
Much better. It is fitting that an orchestra plays when kings clash. There, the agents of my will.
좀비 무리로부터 도망친다구나. 이상하다 했다. 할 필요가 없었군요. 오케이. 아이씨. 목표 좀 보고 해라, 니아야. <laughs> 게임은 목표를 봐야지. 진짜 미치겠다.
니아님, 하악하악, 플러스 밑줄 플러스.
아! 뭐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싹두가 잠깐만. 아, 미치겠다. 야, 나 너무 많이 왔다. 여기 아니다. 아. 그래, 계속 오네요. 계속 오네요.
역시 니아님 게임 목표 따위 절대 안 보죠. 헤헤. 헤헤.
아니야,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도망이니까 계속 싸우네요. 이제 제가 뛴 것보다는 거기가 목표가 아니라는 것도 봤어요. 파쿠르 해야죠. 아. 싹둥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인간0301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제 가보죠, 제대로. 아까부터 제대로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가죠. 뛰라고? 지금부터 뛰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사실은. 쉬우려면.
Much better. It is fitting that an orchestra plays when kings clash.
아닌가? 아이씨, 갑시다. 오케이.
The agents of my will.
42m.
Run, Crane, run. It's what you slaves are good at, right?
어디야? 어? 아까는 저기로 표시됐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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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인.
니아님에게 도망 는는 싸움.
God damn it!
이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요? 야, 이씨 망했다. 잠깐만요. 도망은 싸움이죠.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이상한데? 나 미치겠다. 와, 씨. 와! 나 이거 뭔가 했는데. 아이, 싸움이 아니야. 나 도망치고 싶어요. 이렇게.
도망을 모르는 나라는 이름의 공전하.
<laughs> 도망이 뭐죠? 아, 나 미치겠다. 근데 지금? 나 도망치고 싶어.
니아, 죽이면 되지, 왜 도망을 쳐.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도망치면 되네. 아, 잠깐만. 미치겠다. 이거 뭐야. 아니, 나 지금 도망치고 싶어도 못 가요. 버그 자리예요? 아, 버그 자리예요? 아, 진짜요? 하, 나가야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메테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바바미사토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인간고사거리 <laughs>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다.
전 그런 자세로 하고 싶습니다. 아이씨! 이거 죽일 수 없어요? 죽이고 가면 안 돼? 아이씨. 돌겠네, 진짜. 나 이상한 데를 맞췄어. 아프지 않았냐? 머리보다 아프지 않았어? 아! 왜 안 죽어요, 얘네? 이거 버그라서 안 죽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머리 맞으러 오는데 왜 안 죽지? 죽었다! 죽긴 죽어요! 죽어, 죽어! 아, 샷건? 샷건 해야 되나? 그게 아니라고요? 메테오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아, 어둠 속에 있으면 더 강해진다. 그거 몰랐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죽이게. 죽이고 가야 돼. 이렇게 된 거 어떻게 죽여야지, 어떡해요. 아이씨! 진짜 싫다. 아, 너무 싫다, 진짜. 아, 맞추지도 못해.
총탄 다 쓰는데. 야, 죽어라. 웬만하면 좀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 아, 왜 안 죽어? 아, 조명탄. Grapple 사용 못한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잠깐만요. <laughs> 라이트를 grapple hook 위치에 놓고요. 그 다음에 설계도를 하나 만들어서, 설계도가 아니라 그 조명탄? 그 무슨 조명탄이더라? 누구의 조명탄인데? 어디 갔지? 자이드의 조명탄. 이거 만들어서. 오케이. 네. <laughs> 쓸데없을 만큼 집중력이 올라서 챗을 못 보는 나. 무서워서. <laughs> 아, 조명탄 했어요. 라이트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건 죽입시다. 죽이고 갑시다. 겁나니까. 아, 끔찍해, 씨. 와, 크레인 헉헉대는 거 봐. 힘내. 아! 아! 씨, 진짜 싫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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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너무 싫다. 아, 씨. 아! 아! 이렇게 달려야 돼! 어! 아, 제가 왜 뛰었냐면, 아, 조명탄을 던지며 가요. 알겠습니다. 왜 뛰었냐면, 물인 줄 알았어요, 바닥이. 색깔 때문에. 아, 망했다, 씨, 망했다. 이 소리였구나, 아까. 근데 내가 다 죽여서 안 나오는 거죠, 지금. 와, 씨, 미친. 잠깐만요. 조명탄을.
갑니다. 뭐야? 20개 만들어 가라고요, 조명탄? 그러게요. 뛰어! 왜 안 뛰냐, 이 조자가! 너무 속상해. 아, 나 이 스틱 달리기 조작 진짜 너무 싫어요. 왜 바꾸게 안 해주냐. 진짜 미워 죽겠다. 자, 침착하게 죽이고 조명탄을 만들고. 아, 이 달리기 조작 스틱인 게임 다음부터 저주할 거야. 이 게임 다 좋은데요. 스틱이 달리기인 게 정말 싫습니다. 이 게임 잘 만들었는데요. 스틱 조작이 달리기인 게 정말 짜증이 납니다. 아, 진짜. 네, 치료라도 했어야 되는데. Just an adventure. <laughs> Yes, an adventure. 조명탄 열심히 만들게요. 아, 맞다. 이거 아닌데. 아, 다 만들었나요? 자이드 조명탄 만들려고 했는데 잘못 만들었네. 실수했는데. 그러니까 스팀으로 사셨어야죠. 그러게요. 화가 난다. 낄낄낄. <laughs> Adventure time, yes. 네. 스팀으로. 이거 맞아요? 그냥 조명탄 해도 돼요? 자이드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의료 키트도 좀 만들어 가고요. 아, 똑같아요? 그럼 저는 뭐하러 열심히 그 자이드 조명탄을 만든 거죠? 왠지 억울하다. 억울해서라도 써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조용하고 빨리 만들고 가요. <laughs> 재료 차이를 한번 볼게요. 똑같네? 아, 일반 조명탄보다 오래 간대요. 이걸로 만들죠 뭐. 오래 간다는데 오래 가는 걸로 가죠. 오케이. 이렇게 가고 의료 키트도 좀만 더 만들고. 네. 그래요? 네, 됐어요. 이 정도면 됐겠지? 여기다가 조명탄. 간다. 애기를 쟤를 먼저 죽여버려서 괜찮죠? 아이씨, 진짜. 달려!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이거였네? <laughs> 좋은 게 있었잖아. 아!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았는데. 조명탄 던지며 가요. 맞다. 맞다. 조명탄 던지라고 하셨죠? 이제 기억났어요. 다시 갈게요. 너무 좋아하시는데? 다시 간다. 조명탄 좀 던지자, 니아야. <laughs> 만들어놓고 왜 안 던지니? 뭐 하러 만들었니? 이번엔 해낼 것인가? 아! 이거 끝까지 안 뛰어도 되는 거죠? 아씨! 시끄러워! 아, 뭐야! 이거 멀리 떨어져야 돼요? 가까이 가요? 아. 놀라셨어. 내가 너무 화내니까. 그죠? 멘탈 케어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간 0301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양이 영상도 감사해요. 뭐 어때요? 갑시다. 아! 어머, 여러분 어떡해요?